막달라 마리아에게 나타나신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는 부활하신 예수님이 무덤에 없다는 소식을 듣고 사도들 베드로와 요한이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가서 보고는 그냥 묵묵부담으로 그냥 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 부활하셨구나. 그냥 아는 걸로 그냥 끝내고 말았죠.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 9절에 보면 저희는 성경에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신 말씀을 아직 알지 못하더라. 아직 알지 못하기 때문에 예수님이 그냥 부활하신 예수, 아, 부활했구나 하고 수없이 예수님이 내가 3일 만에 부활한다고 얘기를 했는데도 그들은 그렇게 들을 수밖에 없었던 거죠. 무덤에 안 계시니까 부활한 사건을 보면서도 감각적으로 그들이 주님이 부활하셨구나 하고 기뻐할 수 있는 게 전혀 없었던 겁니다. 그것은 9절에 있는 말씀이 증거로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신 말씀을 아직 알지 못하더라. 이 아직 알지 못하더라는 말이 굉장히 무서운 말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주일날 교회 와서 앉아서 설교를 들었는데 아직 알지 못하더라 그러면 아무리 들어도 아무 소용이 없는 겁니다. 자기 인생 자기가 사는 거죠, 그냥 일주일을. 여러분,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이 땅을 사는 것이 아닙니다. 이 땅 것은 그냥 부수적으로 사는 거죠. 그리고 주님 나라를 기억하고 그 나라를 사모하며 사는 거죠. 그런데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대부분 이 땅에서 잘 되길 바라면서 예수를 믿습니다. 그리고 이 땅 것이 잘 안 되면 예수 믿는 것도 귀찮아요. 그게 예수 믿는 사람들입니다. 아직 알지 못하더라. 아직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들은 절대로 예수를 믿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누누이 말하지만 우리는 아담과 하와의 원죄에 의해서 죄로 물들어 있어서 하나님을 아는 방식에 하나님을 아는 방법이 아무것도 없는 겁니다. 우리에게는 백지장처럼 하얗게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 겁니다. 그런데 2000년 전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셔서 3일 만에 부활하신 이 사건 때문에 만약에 이 부활의 사건이 없다 그러면 기독교는 존재하지가 않습니다. 그 부활의 사건 때문에 우리하고 전혀 관계없이 2000년 전에 우리가 태어나기도 전에 예수님이 부활한 그 사건 때문에 지금 우리가 예수가 누군지를 인지하고 산다는 겁니다. 그걸 전혀 백지장같이 아무것도 모르는 인간이 알아내 내가 아무리 공부를 하고 내가 아무리 똑똑하고 우리 김지성 교수님이 그런 말을 우리 교회 와서 예배드리면서 저번 마지막 왔을 때 그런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자기가 공부를 그냥 가서 열심히 했답니다. 하나님을 찾기 위해서. 그리고 웨스트민스터 거기가 굉장히 공부를 잘 못하면 못 들어갑니다. 거기서 공부를 굉장히 열심히 했는데 하나님을 알지 못하게 되는 거죠. 인간이 하나님을 찾아낼 방법이 없습니다. 성경을 공부하고 파고해서 하나님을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성령께서 드러내 주실 때만 가능하죠. 오늘 막달라 마리아에게도 예수님께서 뒤에서 아는 척 해서 알아낸 겁니다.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들이 예수님 옆에 갔습니다. 예수님 돌아가셔가지고 이제 집으로 가려고 열심히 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옆에 오셔가지고 말을 겁니다. 그런데 전혀 알아채지 못하고 그냥 걸어갑니다. 그리고 나중에 예수님이 밝히고 난 다음에, 떠나고 난 다음에 그들이 예수님인 줄 알았습니다. 그게 인간이 갖고 있는 아주 무지죠, 무지. 저와 여러분이 갖고 있는. 제가 오늘 성경을 이렇게 말씀을 전해도 예수님이 딱 본인이 나타나시면 본인을 인정하는 게 우리한테 있지 않다는 겁니다. 제가 목사고 예수만 바라고 예수만 사모하고 예수만 따라가고 싶어하고, 그거는 인간의 욕망 속에 있는 거지, 정작 예수가 나타나면 예수를 예수님하고 굴복할 수 있는 인간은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도 교회들은 예수와 전혀 관계없는 짓들을 무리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고 난 다음에 성소의 휘장이 아래로부터 위로 아주 반을 잘라졌습니다. 그리고 성소라는 게 없어졌습니다. 그런데 지금도 아직도 성전이라는 말을 씁니다. 그리고 목사를 제사장인 것처럼 합니다. 특히 감리교가. 그리고 목사들이 굉장히 거룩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칭의에서 의인된 건 맞습니다. 그렇지만 의인된 나의 모습은 죄인으로 있어야 됩니다. 나는 끊임없이 죄인, 예수님이 나를 의인이라고 얘기하신 거지 내가 의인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나는 절대로 의인 되어 수가 없다는 거죠. 나는 저에게 한 번도 하나님께서 너 의인이라, 너 목사 안수 받으니까 너 의인 됐지, 야, 너 이제 의인 됐으니까 목에다 힘 좀 주고 다녀 라고 깨우쳐 주진 않습니다. 저에게는 점점 타락하는 나의 모습을, 타락되어 있는 나의 모습을 보게 합니다. 그럼 너는 절대로 의인 될 수 없다. 내가 의인되게 해줬다. 거저 의인되게 해줬다는 깨달음을 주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거저 의인되게 하십니다. 거저. 근데 그 사건이 돈으로 계산하면 몇 푼 안 되거든요. 우리가 계산하기, 우리 짧은 머리로. 인간은 자기가 갖고 있는 사고와 자기가 갖고 있는, 알고 있는 지식이 굉장한 것 같아요.
제가 춘천에 와서 한 몇 개월이 안 됐던 것 같아요. 유로가 샀든 유림이가 샀든 잘 모르겠는데 롯데마트에서 그 우리 플라스틱 요즘 커피 마시면 주는 플라스틱, 투명 플라스틱 아이스 커피 줄 때 투명 그런 안에 고기를 두 마리를 샀습니다. 30분 놔놓고 교회 가려고 가는 순간 그 어항 안에 있는 금붕어 두 마리를 보면서 제가 얼마나 울었는지 모릅니다. 회개하면서. 금붕어 밖에 나가 있는데 고기 밖에 내가 있는데 내가 툭 치면 난리 버거질 떱니다. 근데 누가 그러는지 전혀 모른다는 거죠. 우리는 지구라는 어항 속에 있으면서 지구에서도 강원도 춘천에 있는 운교동에 앉아 있으면서 후평동에서 일어나는 일도 모르면서 자기가 아는 사고로 다 똑똑한 것처럼 자기 인생을 펴냅니다. 그리고 자기 식대로 인생을 삽니다. 어른들이 아무리 얘기해도 절대로 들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을 절대로 안 듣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전부인데, 인생의 전부고 우리 인생의 전부, 그분의 말씀 자체가 우리가 주옥같이 우리 인생을 펴낼 수 있는 최대의 방법인데도 우리는 그 말씀을 인지할 수 없다는 거죠. 그게 처절하고 가슴 아플 일입니다. 제가 목사가 돼서 그게 너무너무 가슴이 아픕니다. 아무리 예수가 누구라고 얘기를 해줘도 받아들일 수 없는 저와 여러분. 그분이 전부라고 얘기해도 내 인생, 나 어렵게 먹고 살기 힘드니까 빨리 돈 벌어야지 하는 내 인생밖에 안 남습니다. 그게 우리가 갖고 있는 제 단점이죠. 오늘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 옆에 서 있습니다. 그리고 얘기했는데 잘 알아듣지 못합니다. 그리고 막달라 마리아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예수님이 돌아가셨으니까 그분을 다시 시신에다가 향유를 뿌리고 발라줘야 되는 예식을 해줘야 되는데 그걸 못해줘서 울고 앉아있는 겁니다. 근데 예수님이 17절에 가면 만지지 말라고 합니다. 만지지 말라고. 여러 가지 추측에 뭐 정확하게 왜 만지지 말라는 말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땅과 구별되어 있는 나를 만지지 말라고 하는 겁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을 향유를 뿌리고 인간적인 정에서 계속 예수를 붙들어 놓으려는 습성이 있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전혀 난 지금 네가 서 있는 자리하고 나는 거리가 멀다고 얘기하시는 겁니다. 부활의 사건을, 부활의 증거를 보여주시는 겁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데 내 감정대로 믿습니다.
인간의 내 생각, 내 사고, 그 어항 속에 앉아있는 금붕어 같은 인간이 하나님을 지 멋대로 생각하고 지 멋대로 하나님을 판단하고, 그럼 하나님이 이럴 거야 그러고 따라갑니다. 그게 대부분의 신앙이 됩니다. 말씀도 360일 말씀을 들었는데 자기 식대로 말씀을 이해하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우리 교인들 보고 뭘 은혜 받았다는 소리 절대로 하지 말라고 얘기하라. 자기 식대로 말씀이 이해가 되면 은혜 받은 겁니다. 자기한테 반대되면 은혜 안 되는 거죠. 자기 열받게 하고 자기 힘들게 하면 은혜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열받게 하고 힘들게 하는 게 그게 은혜 되는 겁니다. 우리의 죄를 건드려서 자꾸 우리가 화가 나게 하는 것이 그게 은혜가 되는 겁니다. 그게 치유가 되는 거고. 그들은 알지 못해, 아직 알지 못하다. 여러분, 예수를 아직 알지 못하면 교회 나와서 20년을 있어도 자기 인생 살고 자기 먹고 사는 게 불안하지, 예수를 안 믿고 있는 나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불안해하는 인간은 없다는 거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예수를 바로 섬기지 못하는 죄인이라는 것을 너무 많이 인지가 됐으면 좋겠어요. 인생 전체에 인지가 돼서, 그래서 그런 모습 속에서 바탕에서 인생을 살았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이 땅이 그렇게 여러분들을 힘들게 하지 않습니다. 이 땅이 여러분들을 그렇게 짓누르지 않습니다. 뭐가 좀 안 돼도 그렇게 슬프지 않습니다. 열심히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이만큼 살아가는 것만도 감사해요. 그리고 사는 거예요. 마태복음 6장 16장에 보면 주는 그리스도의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베드로가 신앙 고백을 합니다. 그 신앙 고백을 들으신 후에 비로소 자신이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신 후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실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그런 일이 일어나면 절대로 안 된다면서 말립니다. 여러분 생각나시죠? 아니, 누가 주님을 건드려? 내가 가만 안 놔둬. 그런데 뭐라 합니까 예수님께서? 이 사단아 물러가라 고 하십니다. 하나님의 일을 생각지 않고 육의 일을 생각하기 때문에. 막달라 마리아가 육적으로 생각하고 예수님을 향유를 뿌려주고 닦아주고 돌아가시는 그 사건을 다 바라다 보면서 인간적인 걸 봤는데, 예수님은 인간적으로 오신 것이 아니라 십자가에 달리실 수밖에 없고 그게 하나님의 일이기 때문입니다. 인간으로는 도저히 그게 하나님의 일로 판단되어지지 않기 때문에 힘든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멀쩡히 12제자를 데리고 다니시다가 로마 병정들에게 붙들려서 가갖고 채찍을 맞고 한 인간으로 아예 힘이 하나도 없는 분으로 전락이 돼서 무시란 무시는 다 당합니다. 여러분 그냥 때리겠습니까? 만왕의 왕이라 그러면서 가시면류관 씌워주고 그러면서 막 침 뱉고 그리고 온 홀딱 벗겨놓고 때리지 않았습니까? 수치란 수치는 다 당했습니다. 인간들이 얼마나 사악한지 압니까? 예수님은 홀딱 벗겨놨습니다. 예수님이 권위 있는 분 아닙니까? 권위 따지는 목사들 얼마나 많습니까? 그 권위 있는 목사들보다 더 권위 있는 분입니다. 그분이 홀딱, 여러분 제게 홀딱 벗고 두들겨 맞으면 예수를 믿겠습니까? 도망가죠. 그런데 성령께서 임하시면 홀딱 벗고 두들겨 맞아도 아무렇지도 않다는 겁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는 것이 정답인데 인간적인 생각으로 대들었기 때문에 사단아 물러가라고 말을 들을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인간적인 생각으로 예수를 믿으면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컵 안에 있는 두 마리의 고기가 컵 바깥에 있는 일을 어떻게 압니까? 생각해 보세요. 그 물속에서 튀어나오면 바로 죽는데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보려고 그 지구를 떠나가면 죽습니다. 바로. 우주로 나가면 살 것 같아요. 그냥 뱀몸뚱이 우주로 나갈 수도 없고 우주로 떨어질 수도 없지 않습니까? 물고기가 튀어서 그 뚜껑을 닫아놓은 뚜껑 바깥으로 뛰어나갈 수가 없습니다. 뚜껑이 있죠. 물 가득 그 물이 없으면 죽겠죠. 우리가 지구 속에 있으면서 공기가 없고 다 없으면 우리가 죽겠죠. 여러분 요즘 강원도는 비가 안 와가지고 바짝바짝 말라 있지 않습니까? 곡식을 보면 하나님이 주시지 않으면 절대로 곡식은 자라지 않아요. 약을 뿌려서 키울 것 같죠. 햇빛 안 주고 물 안 주면 약 아무리 좋은 거 뿌려도 다 죽어 말라 죽어요. 그럼 예수 믿는 사람은 이 땅 것 때문에 힘들고 이 땅 것 때문에 어려운 건 사실이죠. 그러나 그것은 고통스럽고 어렵고 힘든 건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것 때문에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지 않는다면 그것은 미련한 방법입니다. 여러분, 이 땅은 빨리 가고 싶은 마음이 생기도록 괴로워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그리워해야 합니다. 예수님 앞으로 가는 것을 기대하고 살아야 됩니다. 토요일마다 우리 주변에 있는 작은 교회 목사님들 모여서 예배를 드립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분들, 전 나가서 돈이라도 벌죠. 그분들은 돈 안 버는 분들이 있습니다. 교회에서 나오는 것만 먹고 살아요. 얼마나 쪼달리고 사는지 모릅니다. 근데 뭐하는데 목사합니까? 빨리 나가서 돈 벌지. 그죠? 그런데 그분들 사명인 줄 알고 삽니다. 그렇게.
지금 한국교회 안에 목사들처럼 가난한 사람이 없습니다. 70% 이상이 미자립교회입니다. 굉장히 가난합니다. 지금 예전에는 목사님들이 가난하게 살아도 성도들이 워낙 가난했기 때문에 아무 일이 없었어요. 근데 지금 성도들은 굉장히 잘 삽니다. 차도 좋은 거, 아파트도 30몇 평짜리 다 삽니다. 근데 목사는 집도 절도 없어가지고 나라에서 보조해주는 것 같고 목사입니다. 굉장히 가난합니다. 목회의 길이 굉장히 쉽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게 무슨 소용이 있는 겁니까? 그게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 이 땅에서 그렇게 어렵게 잘 못 사는 거하고 예수하고 뭔 관계가 있습니까? 예수를 믿고 예수를 따라가는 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 그 자리를 놓지 않고 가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를 따라가는 것 외에 이 땅에 어떤 부귀영화가 온다 하더라도 그것보다는 예수를 따라가는 것이 훨씬 좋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거 역시마저도 인간의 힘으로 할 수 없다는 거죠. 인간의 사고로 물컵 속에 있는 고기처럼 그 사고 가지고는 예수를 따라갈 수 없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나에게 은혜를 주셔서 성령님께서 자꾸 나에게 그 길로 가는 것이 맞다고 생각이 들게 하고 그 생각대로 갈 수 있게끔 도와주셔야지만 우리가 그 길을 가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내일이라도 포기하고 그만두고 금방 떠나버립니다. 여러분, 교회 마음에 안 들면 그 다음 주도 안 나오고 말아버리지 않습니까? 똑같습니다. 목회 내일이 그냥 특히 개혁주의 목사들은요, 하루아침에 목회 그만둘 수 있는 자질을 갖고 있습니다. 왠지 압니까? 일반 목사들하고 틀리기 때문입니다. 직업이 아니고 그런 걸 전혀 배제합니다. 개혁주의 목사들은 그냥 목회 빨리 그만두는 게 복인 줄 알고 생각합니다. 일반 교회 목사들하고는 완전히 틀립니다. 개혁주의 목사들은. 그 부분에서는 뭐 목사니까 권위가 있고 뭐 목사니까 무슨 그런 생각, 평신도라는 생각 외에는 아무것도 안 합니다. 생각 자체를 안 하려고 합니다. 대접받기를 아예 머릿속에 두지 않습니다. 교인들이 뭘 대접하고 이런 걸 아예 머릿속에 두지 않아, 아예 삭제하고 살려고 버둥거립니다. 전부 다. 예수님을 바로 안다면 그런 것들이 중요하지 않거든요. 내가 지금 예수와 함께 하고 있고 내가 예수와 함께 가고 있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게 내 힘대로 안 된다는 겁니다. 내 의지대로. 오늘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이 뒤에 오셔서 말씀하고 있는데도 남처럼 봤습니다. 엠마오에 가는 두 제자들이 예수님이 옆에 가는 거 보고 남처럼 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태어나셨을까요? 부활하셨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도마에게 옆구리를 만져보라고 직접 손을 대게 했을 때는 예수님 그렇게 다른 사람으로 보이지 않았습니다. 단지 인간의 눈이 막달라 마리아가 울고 있었고, 그리고 예수님이 어디 갔는지 예수님 찾는데 몰입되어 있다 보니까 예수님 옆에 있는데도 그분을 볼 수가 없는 겁니다. 그게 인간입니다. 인간은요, 한 치 앞을 못 본다는 거예요. 한 치 앞. 한 치 앞도 못 봅니다. 성경에 나오는 눈봉사에 대해서 나오는 말 대부분이 육신적인 눈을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심령을 얘기합니다. 예수님을 보지 못하는 심령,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는 심령, 그걸 보고 무지라고 합니다. 무지. 여러분, 오늘 말씀이 막달라 마리아나 베드로나 그 생각의 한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죽음이 끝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죽으면 끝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죽음 끝이 끝이 아니고 죽음 이후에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 나라의 오른편에 앉아서 우리를 맞이할 준비를 하고 계시는 그 광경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럼 저와 여러분은 인생을 사는 것은 그 나라에 가기 위해서 인생을 사는 겁니다. 부부가 결혼해서 사는 것, 이것이 사명입니다. 뭐 애가 없고 뭐 돈이 없고 뭐 이혼하고 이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살으라고 명령하시고 그리고 결혼을 시켜놓은 거기 때문에 죽을 때까지 같이 하다가 죽는 겁니다. 그러면 서로 잘해야 될 거 아니에요. 서로. 서로 사랑해야 됩니다. 서로. 때로는 남편이 마음에 안 들고 때로는 아내가 마음에 안 들어도 서로 이해하고 사랑하지 않으면 이혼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럼 하나님을 버리는 겁니다. 하나님을 저버리는 거죠. 누구에게 문제를 삼을 수 없습니다. 둘 다 똑같기 때문입니다. 둘 다. 어떤 사람은 일방적으로 당하지 않죠. 서로 사랑하지 않으면 그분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서로 사랑하지 않으면 그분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그것이 인간적인 사랑으로 자꾸 표현하니까 나한테 마음에 안 드는 미워 라는 걸 표현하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겁니다. 서로 사랑하라는 말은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에 놓은 사랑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자기 부모가 어머니가 와서 어머니라고 제자들이 와서 바깥에 어머니가 와 있다니까 누가 내 가족이냐? 그것은 여기 있는 너희들이 내 가족이라고. 예수를 모르면 가족이 될 수 없습니다. 오늘도 형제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너희 형제들에게 가서 일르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 형제가 예수님에게는 예수를 믿는 사람들, 예수를 아는 사람들의 형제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형제가 되려면 예수를 알아야지만 형제가 될 수 있습니다. 예수를 모르면 아무 소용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렇게 애걸복걸 안 합니다. 그럼 형제를 내가 만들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하나님께서. 그래서 예수를 알고 싶어하는 사람이 있으면 더 그 사람이 반갑습니다. 더 좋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예수가 누군지에 대해서 더 많이 알기를 소원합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말씀을 직접 들은 사람입니다. 부활하시고 그 부활하신 것을 직접 처음으로 본 사람입니다. 누가복음 24장 5절 6절을 보면 여자들이 두려워하여 얼굴을 땅에 대니 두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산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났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라. 갈릴리에서 너희에게 얘기하지 않았냐? 그걸 기억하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데리고 다니면서 계속 설교하고 말씀했는데 이게 다 날아간 겁니다. 그게 지금 저와 여러분 아닙니까? 아무리 얘기를 해줘도 나한테 남아있지 않고 다 날아가 버리니까 예수님이 죽어서 예수님이 안 계신 걸로 다들 원상, 정말 정상적이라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걸 보고 그렇게 두려워하고 베드로처럼 도망가고 그러지 않았을 겁니다. 3일 만에 부활할 거니까 그걸 믿었다면 의기양양했을 거라는 거죠. 그죠? 제자들 전체가 의기양양했어야 되지 않습니까? 3일 만에 부활하시는데. 부활하시면 두고 보자. 부활하시면. 그리고 무덤에 없는 건 당연한 거야. 그리고 오실 날을 무릎 꿇고 기다려. 내일 3일이니까 이제 우리 만나러 오시겠지 하고. 그리고 말씀 가르쳐준 걸 생각해서 아, 갈릴리로 가서 거기 가시면 예수님을 만날 수 있을 거야. 뭐 이런 행동들이 나와야 될 거 아닙니까? 전혀 그런 행동들이 나오지 않았다는 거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 더 할 거라는 얘기입니다. 제자들보다. 더 심각할 거라는 거죠. 오늘 제가 이렇게 말씀을 전해도 여러분 속에 들리긴 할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체계가 그것을 몸에다 담을 수 있는 능력이 없다는 거죠. 그건 성령께서 하셔야 됩니다. 비참한 얘기 아닙니까? 비참한 얘기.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11장에 보면 나사로가 죽은 지 사흘 만에 살아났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기다렸습니다. 죽었다고 소식이 왔는데 바로 가서 고쳐준 것이 아니라 사흘을 기다리셨습니다. 기다렸다가 가서 썩은 냄새가 나는 나사로를 살리십니다. 그분은 이렇게 하신 것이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라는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나사로를 보고 나사로를 고쳐줄 때 다시 태어나게 하는 그 장면 역시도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3일 만에 부활하실 것을 제자들에게 이미 그것을 보여준 겁니다. 근데 관심이 딴 데가 있었거든요. 예수 믿으면 자기가 자리 한 자리 해가지고 로마 다 쳐 없애버리고 그리고 높은 사람 돼서 한 자리씩 맡아서 제자들이 국무총리도 하고 뭣도 하고 뭣도 하고 뭣도 하고 하니까 세상에서 이제 내 고생 끝. 희망적이다. 집 한 채 사면은 희망 끝이다. 그런 거죠. 그러다 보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시는 사건은 아예 관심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예수님이 십자가의 사건과 예수님의 부활의 사건이 아무 관심이 없다면 그건 큰 문제입니다. 예수님께서 25절 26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가라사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이것을 네가 믿느냐? 이것을 내가 믿느냐? 그럼 영원히 죽지 않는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입니다. 영원히 죽지 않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건 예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이 네가 믿느냐? 여러분, 이걸 믿으셔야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서는 암이 걸려서 죽더라도 절대 죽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인간이 사고하는 컵 속에 있는 인간이 자기가 사고하는 걸로 죽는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두려운 겁니다. 컵 바깥에 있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너는 죽지 않아. 걱정하지 마. 넌 나를 믿잖아. 나만 따라와. 나만 따라오면 돼. 근데 그분이 누군지 전혀 모르고 그분이 누군지 아예 생각 자체도 없고 근데 어떻게 따라갑니까? 우리 젊은 나이 어린 우리 친구들이 빨리 예수님을 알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야지 이 땅을 사는 게 너무 쉽거든요. 열심히 노력하고 열심히 공부하고 공부할 때 힘들어지면 기도하고 하면서 하나님 나 좀 붙들어 주세요. 최선을 다해서 공부해서 기독교 세계관으로 머리가 똘똘 뭉쳐져서 세상을 바라다 보는 눈들이 틀려져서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요. 세상 사람들하고 똑같은 모습으로 사는 그 잣대가 얼마나 미련한 방법인지를 빨리 깨달았으면 좋겠어요.
내가 믿느냐 하고 묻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예수님께서 너희들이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내가 믿느냐 하고 물어보고 계십니다. 믿습니까? 믿어지지가 않죠. 그게 큰 문제입니다. 믿어져야 되는데 그게 안 믿어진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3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그 부활이 우리에겐 희망적인 겁니다. 여러분 죽지 않습니다. 육신은 죽겠죠. 그러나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하나님이 주신 생명의 씨앗은 바로 살아날 것입니다. 음부에 날아갔다 다시 오시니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셨듯이 우리도 이 땅에서는 죽음이라는 것이, 육신의 죽음이라는 그 두려움이 우리에게는 항상 남아있죠. 그러나 그것은 별거 아니라는 것이죠. 스데반 집사가 돌로 얻어맞아 주면서 웃으면서 죽지 않았습니까? 베드로는 거꾸로 매달려 죽었지 않습니까? 손양원 목사님은 모판을 걸어서 죽었습니다. 모판을 걸어. 예수를 부인하지 않고 모판을 걸었습니다. 그분들이 이단이었습니다. 예수를 바로 따랐던 그분들이 이단입니다. 세상은 대중들이 그러면 진리를 무시합니다. 진리를 바로 전하는 목사가 무시를 당하는 시대가 지금 시대입니다. 제가 일을 해주러 갔던 장로님 한 분이 제 얘기를 듣더니만 목사님처럼 그렇게 하면 왕따 당하십니다 그러더라고요. 그 목사가 왕따를 당해야 되는 게 정상이 아닙니까? 그러면 목사가 왕따 당하기 싫어서 계속 그러면 그들이 하자는 대로 그대로 가야 되겠습니까? 장로님 하자는 대로 가야 되겠습니까? 전 그렇게 못하겠습니다. 전 성도가 하나도 없어도 예수님 외에는 아예 신경을 안 쓰겠습니다. 힘드실 텐데요. 나가서 그래서 돈 벌고 있지 않습니까? 나가서 그래서 돈 벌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예수 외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예수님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그분은 오늘도 저와 여러분의 문 밖에서 문을 두드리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분은 우리를 소생시키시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해 주십니다.